저희가 백 대 출고 기념 프로, 네.
백 대예요?
<laughs> 칠백칠십칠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모델명이 징기스칸입니다. 네.
네.
차량은 칸이고요.
네.
확실히 칸이 힘이 좋긴 하네.
네.
벙커가 엄청 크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치고 가는. 거기 위에는 공기가 다릅니까?
어, 공기가 다르진 않은데 view가 다릅니다.
일 층 해서 이 층 넘어왔다가 삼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이걸 사기 위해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전국을 다니면서 엄청 고생하시더라고요. 그나마 자세히 볼 수 있는 건 오프라인 전시회가 전부였던 거죠. 음, 전국에서 생산하는 모든 제품 정보를 한데 묶어서 어플로 출시하면 정말 좋겠다. 가격, 품질, 고객평가까지 다 비교해보고 실시간 견적까지 받는, 무엇보다 소비자 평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투명하고 합리적인 소비가 가능해집니다. 캠핑제국 플랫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지금 캠핑제국 와 있는 곳은 경기도 화성에 있는 캠핑크를 방문했습니다. 아, 이 회사는 제가 한 이 년 반 전쯤에 콜로라도, 네, 사륜구동 콜로라도에 캐빈을 올린 그 모터홈을 촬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렉스턴 칸에 캐빈을 올린 징기스칸 모델을 아, 판매하고 있는데, 오늘 이 촬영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벤트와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실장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아, 이 년 반 만에 뵙습니다.
<laughs> 아, 네. 잘 지내셨죠? <laughs>
그때는 콜로라도 까만색에 노란 데칼이 있던 그, 그걸 갖고서 오프로드 막 체험도 하고 저희가 막 그렇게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반응이 뜨거웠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자, 그리고 그때 유튜브도 하신다고 했는데 유튜브도 좀 하고 계시죠?
아, 네. 아, 그거는 좀 부끄럽습니다.
구독, 구독자가 삼천 명이 넘던데요?
<laughs> 네, 삼천 명 정도 되는데 이제 저희 유저분들이 좀 많이 봐주세요.
네.
<laughs> 네.
캠핑크. 그러니까 유튜브에 캠핑크 치면 나오는데, 이름은 핑크인데 만드시는 거는 핑크답지가 않은 거예요.
네. 그쵸.
<laughs> 약간 언밸런스 하는데 보면은 원래 이제 콜로라도 하시다가 이제 렉스턴 기반의 사륜구동 오프로드 아, 모터홈만 생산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좀 반전 매력이 있지 않나요? <laughs> 네네. 네. 네, 맞아요.
벌써 한 삼 년 넘었죠, 이제 횟수로.
네, 횟수로 삼 년 정도 됐고요.
어, 네. 그동안 출고는 얼마나 하신 거예요?
네, 이번에 특별하게 이번에 저희가 백 대 출고 기념 프로, 네.
백 대예요?
<laughs>
음, 백 대 출고 기념으로 저를 부르셨군요.
맞아요.
<laughs> 프로모션이 상당하겠습니다.
<laughs> 네, 프로모션 저희가 이번에 진짜 스페셜하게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일단 이 차 가격이 팔천만 원대로 들었습니다.
네, 풀옵션이 팔천육백만 원.
풀옵션이 팔천육백만 원.
네네.
근데 일반적으로 렉스턴 칸 모델들을 생산하는 어, 타 제품들 보면 가격대가 팔천만 원대 없습니다.
어, 그쵸. 음.
보통 일억이 다 넘어가는 가격들인데, 이 차는 그럼 가성비를 좀 승부로 하시는 겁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면 어떤 쪽으로?
가성비도 있고 저희가 백 대를 출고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준비한 이제 프로모션이 칠칠칠, 행운의 숫자 칠칠칠 프로모션이에요.
네.
그래서 칠백칠십칠만 원 상당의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자, 어떤 프로모션을 넣습니까?
<laughs> 어, 저희가, 어, 첫 번째로는 저희가 태양광을 천이백 와트 풀로 넣어드려요.
먼저 그럼 여쭤보고 갈게요. 네.
위에.
아, 지금 여기서 안 보이긴 한데 저 위에 꽉 차 있는 거죠?
네네. 네.
사다리가 있나요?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나요?
어, 지금 이 차량은 이제 저희가 급하게, 예, 유튜브 찍느라고, 네네, 이제 여기도 다 장착될 거고요.
아, 아직 안 넣어놨구나. 네. 음.
천이백 와트 정도 되면 저희가 이번에 에어컨을 전기를 세 배 덜 먹는 일반 에어컨으로 바꿨어요.
네.
루프탑 에어컨에서.
에어컨을 보시면 일로 와볼게요.
네.
자, 일단 위에 태양광이 천이백 와트가 들어간다면 와, 태, 굉장히 많은 사이즈인데.
네. 그쵸.
자, 그럼 그전에 그러면은 어, 인산염 배터리 얼마 들어가요?
그런,
기본으로?
저희 육백 암페어요.
아, 육백 암페어에 태양광이 천이백 와트다.
네.
그러면 태양광만으로 충전이 상당하겠는데요, 시간당.
맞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아, 이렇게 실외기를 넣어놨네요. 여섯 평짜리 에어컨이죠?
네.
네, 그게 요즘에 가장 히트를 치고 있는 제품들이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여름에 사용하시기도 조금 소음도 적고 좀 편리하시게 사용하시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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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핑카계에서 요즘 핫하게 떠오르는 여섯 평짜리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디씨가 아니고 이제 에이씨이기 때문에 인버터를 켜야 되는 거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배터리가 육백 암페어이기 때문에 조금 적어 보이긴 하는데 에어컨 돌리기에는 태양광이 천이백 와트이기 때문에 시간당 얼마 충전되죠?
그래도 태양광이 천이백 와트. 네네.
천이백 와트면 대략
어, 정확하진 않는데, 어, 한 팔십 암페어 정도.
네, 팔십 암페어 정도? 광이 좋을 때. 네, 광이 좋을 때.
네네.
그리고 근데 모터홈들은 또 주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주행 충전이 되니까
<laughs> 네. 주행 충전기도 저희가 이번에 백이십 암페어.
어, 백이십 암페어.
<laughs> 네, 육십 암페어짜리 두 개.
그러면 태양광 천이백 와트에 주행 충전기 백이십 암페어 들어가는 거, 그걸 달아준다는 거죠.
<laughs> 주행 충전. 네. 네, 그게 첫 번째 프로모션.
첫 번째 프로모션.
네.
자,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 프로모션은, 어, 안전하게 주행하시라고 저희가 씨씨티비 겸 포채널 블랙박스 장착해드려요.
네. 아, 여기 지금 카메라가 돌고 있죠. 여기 총 몇 개 달려 있는 거예요?
네. 네 개요.
여기 네 개 달려 있고, 뒤에 가보니까 또 있더라고요, 카메라가.
네. 네, 뒤에도 있고요.
뒤에 보시면 지금 카메라가 세 개가 달려 있어요.
네.
주행, 상시 주행 카메라, 그리고 후방 주, 후진할 때 카메라, 또 하나는 또 뭔가? 세 개.
씨씨티비로 사용할 수 있는, 네네.
아, 씨씨티비. 나머지 하나 씨씨티비까지.
씨씨티비 겸용으로 저희가 사 채널.
네. 네. 사 채널, 사 채널, 아, 씨씨티비까지 달려있는 요것도 프로모션입니까?
네, 이번 두 번째 프로모션.
요것도 두 번째 프로모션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은 또 뭐 있습니까?
그 다음에 정말 스페셜하게 준비한 게 있어요.
네, 어떤 스페셜입니까?
어, 저희가 십 피알짜리 휠 타이어를.
엠티 타이어.
<laughs> 네.
기본은 엠티 타이어가 아니었잖아요, 그죠?
네.
어, 오프로드.
네.
이게 사륜구동인데
사륜구동에 지금 십 피알짜리가 사실 전국에 몇 개 없어요.
어,
저희가 한 열다섯 대분 확보해놨고요.
네, 네.
어, 얘는 진짜 주행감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씨피알이라는 걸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타이어입니까?
어, 씨피알이라고 그러면 차량마다 뭐 십사 피알, 뭐 십팔 피알, 십육 피알 이렇게 타이어의 그, 네, 휠이랑 그런 사이즈랑 이런 거를 나타내는 그게 있는데, 이 십 피알짜리는 정말 전국에 몇 대 없는 엄청, 엄청 좋은 타이어예요.
네, 네, 네. 휠과, 네, 네. 어, 요걸 장착을 하게 되면 주행이 굉장히 뛰어납니까?
주행이 이제 꿀렁거림이 아마, 어, 사장님도 캠핑카 몰아보셨으니까 저랑 같이 이따 주행 한번 해보시면은 아마 조금 정말 어, 이 정도까지 캠핑카가?
어, 네, 네. 음, 제가 잘은 모르지만, 잘은 모르지만 한번 주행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이 뒤에 달려있지만 앞에도 보시면 요게 이제 그 타이어라는 거죠.
네네.
타이어 휠이라는 거죠. 요 사이즈가 지금 아까 말한 C, P, 씨피알, 십이요, 십.
네. 십 피알. 네. 십.
C가 아니라 숫자 십.
네, 십. 네.
네, 씨피알 어, 휠과 엠티 타이어가 기본으로 어, 프로모션으로 장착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다 저희가 프로모션으로 하게 되면 칠백칠십칠만 원 정도가 된다.
근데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프로모션을 칠칠칠 프로모션으로 정했습니다.
아, 전 다른 건 모르겠고 휠과 타이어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laughs> 외형적으로 먼저 간단히 보고 주행해 볼게요.
네.
요 캠, 이 지금 캐빈 어, 특징이 지금 이게 총 다섯 명 승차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앞에 두 분, 뒤에 세 명.
세 명. 네.
네, 그리고 캐빈이 앞에 보시면 벙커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약간 트럭 캠퍼 비슷한 사이즈의 느낌처럼 보이는데 일체형 모터홈으로 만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도 이 후방 공간보다는 이쪽 벙커 공간이 더 많은 역할을 하는, 네, 그런 차량으로 되어 있고, 여기 패널은 어떤 패널이죠?
어, 이런 형상, 앞에 형상이랑 이 부분은 에프알피고요.
네. 네.
그리고 판넬은 알루미늄 판넬.
아, 요즘에 많이 이제 쓰는 알루미늄 패널이죠.
캠핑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네네.
네, 패널을 쓰고 있고, 뒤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에프알피로 덮은 거죠.
네네. 네.
패널을 뒤를 덮었고, 에프알피가 들어간 부분은 뒤쪽이랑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이런 부위들, 이런 데는 다 에프알피로 제작이 되고, 나머지는 알루미늄 패널로 네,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연결 부위. 네. 네, 여기 앞에도 있-
그래서 단열은 또 어, 캠핑카에 또 맞게끔 되어 있겠죠.
네네.
지금 뭐 백 개 이상 출고하셨으니까 뭐 소비자들이 에이에스 들어오는 게 어떤 게 좀 많이 있어요, 혹시?
네. 어, 그 전에 사실 저희가, 어, 에이에스 들어오는 부분을 보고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진짜 끝판왕을 이렇게 만들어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도 보고 가시는 고객님들이, 어, 기변하시고 싶다고, 너무 마음에 든다고.
음, 네. 어, 어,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아마 디자인적으로도 그렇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백 대를 출고하면서 이제 작게 크게 생겼던 문제들을 계속 보완해 나가면서 이제 완성도를 높인 거죠.
<laughs> 네, 맞아요. 에이에스 오셔서 고객분들이 얘기해 주시는 거, 그리고 이제 고객분들이 보러 오셔서 어, 이런 부분은 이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들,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이제 접목시켜서 정말 끝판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모델명이 징기스칸입니다. 네. 차량은 칸이고요.
네.
<laughs> 여기에 징기가 붙어서 <laughs> 징기스칸이 됐습니다.
<laughs> 어, 많은 곳을 누비시라고 캠핑카를 타고.
네. 알겠습니다. 자, 청수 얼마 들어가죠?
<laughs> 청수는 백칠십 리터고요.
여기 청수 입고 있는데. 이제 오수는요?
오수는 백사십 리터.
백사십 미터. 그리고 외부 전력 인입기가 있습니다.
네네.
배터리는 육백 암페어 기본이라고 했고요.
네.
위에 태양광이 천이백 와트가 프로모션으로 네, 들어갑니다.
천이백. 네.
자, 여기 아마 여기 뭐죠? 에어컨.
얘는 이제 그 인산철.
아, 배터리 열기 배출로 네, 나오는 거고, 연료 주입구랑 여기가 요소수인가요?
네네. 네.
요소수와 연료 주입구 부분. 네, 서비스 도어 이쪽에 있습니다. 자, 전면부 한번 보고 제가 주행해 볼게요. 네, 칸입니다. 칸 모델로 생산되는 제품입니다. 사실 아까 말한, 어, 십 피알 요 타이어 휠이 있기 때문에 훨씬 차가 아, 좀 있어 보이네요.
네. 네.
네, 한번 제가 한번 실제 주행을 짧게나마 한번 해볼게요. 실장님이 촬영해 주시면 저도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아, 네네네. 네. 네.
어떤지. 지금 속도가 칠십 킬로미터 정도, 네, 여기 이제 팔십 킬로미터 제한이니까 팔십 킬로미터까지 달려볼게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 <laughs> 저는 이제 사륜구동차는 몰아본 적이 별로 없어서.
네.
근데, 어, 일 톤은 많이 몰아봤거든요.
네.
네. 일 톤 모터에 비해 확실히 안정감 있는 건 확실하네요.
음.
네. 확실히 칸이 힘이 좋긴 하나 보네요.
네.
어, 전혀 캠핑카 느낌이 안 나고, 이 앞에 지금 벙커가 엄청 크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럼에도 힘을 치고 가는, 네, 그런 느낌이 납니다. 제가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오프로드를 많이 주행해 본 적이 않았기 때문에 사륜구동은 특히나. 근데 확실히 일 톤에 비해서는 확실히 주행이 뛰어나네요. 네, 이렇게 다 네, 보여지게 돼 있죠. 요건 주행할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켜게 되면은 방향을 이렇게 지시등을 켜주죠.
네. 네.
네, 이런 것도 되게 좋은데, 아래 이거 요거는 지금 옵션인 거죠.
네. 네, 얘는 옵션입니다.
전 테슬라인 줄 알았습니다, 순간. 누르면 나오나요?
<laughs>
오, 내비게이션.
네.
어. 오, 이건 또 뭐예요?
<laughs> 네.
테슬라처럼 바뀌는 거예요? 오, 오.
위아래로도 볼 수 있고 양옆으로도 볼 수 있고.
아, 이렇게 맵을 띄우면, 오, 구글맵.
네.
이거 옵션 얼마예요?
백삼십만 원.
백삼십만 원.
네.
야, 탐나는데? 어, 좋습니다. 이 벙커가 앞에 되게 튀어나와서 주행할 때 시선을 가릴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네요.
네. 네. 네.
네. 거의, 거의 가리진 않아요. 얘도 그래서 보통 캐빈이 앞으로 이제 벙커 크게 튀어나온 차들은 신호대기 할 때 맨 앞에 섰을 경우에, 네, 맨 앞열에 섰을 경우에 신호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아.
이렇게 봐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진 않습니다.
음. 네. <laughs>
네, 휠과 타이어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긴 하네요. 이거 하나 차이로.
그쵸.
네, 이게 만약 그렇지 않았으면 이 배율이, 비율이나 무게 때문에 조금 꿀렁거리기나 이게 있었을 것 같은데, 네, 그거는 확실히 커버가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실장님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네, 확실히 이 타이어의 역할, 휠과 타이어의 네, 씨피알 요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한다는 거, 근데 프로모션으로 제공한다는 걸 설명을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자, 또 하나의 특징, 이 차량은 이게 다가 아니죠.
네. 네.
여기 위에 팝업이 있죠.
맞아요.
팝업 텐트 올릴 수가 있죠.
<laughs> 네네.
거기에 몇 명이 잘 수 있죠?
팝업 텐트에서도 이제 두 명이 주무실 수 있고요.
음, 네.
네.
그럼 한번 올려봐 주시죠. 이제 이 벙커가 끝이 아니고 이 위에 팝업이 올라갑니다.
아, 네.
아, 사이드 스텝이 내려오는데 전동이네요, 이것도.
네, 전동 발판과 전동 어닝을 기본으로 장착해드립니다.
네. 음, 높이가 있기 때문에 기본 장착이에요.
네. 네.
사이드 스텝도.
네네.
네, 무조건 필수일 것 같아요, 이거는. 네, 들어가서 텐트 올려봐 주세요.
맞아요. <laughs>
밖에서 찍을게요.
네.
아, 올라갑니다. 저렇게. 쇼버식이라 유압식이라 그냥 쑥 밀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 위에는 공기가 다릅니까?
어, 공기가 다르진 않은데 view가 다릅니다.
아, view가 어느 정도 view가 나오죠?
<laughs> 어, 진짜 뻥 뚫린 약간 한, 진짜 한 삼, 사 층 그런 옥상에 올라와 있는 듯한 느낌?
음, 아, 그렇죠.
<laughs> 네.
아무래도 높으니까. 사실 어, 이 아래층과 조금 더 위에 올라가 있는 차이는 굉장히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저 옛날에 여기서 비내섬 진짜 딱 보고, 어, 정말 그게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특히나 캠핑카에. 네. 아, 알겠습니다.
그 갈대숲이 <gasps> 진짜 웅장했어요. <laughs>
네, 전동 어닝. 아, 이게 지금 독일제 플루체 들어가 있는데 천성레포츠에서 판매하는 겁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즘 어, 품질이 좋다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네, 굉장히 핫한 아이입니다.
네. 네, 천성레포츠에서 판매하는 플루체 전동 어닝까지 기본 장착.
<laughs> 네.
네, 멈춰주시고요.
네, 원하는 곳에서 이렇게 멈추면 돼요.
멈출 때 어떻게 해야죠?
멈출 때 가운데 버튼 누르면 됩니다.
네, 스톱. 다시 누르시면 접히고.
네. 네.
아주 간단합니다.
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면 무엇 눈에 띄는 게 이제 앞에 대용량 벙크 올라가 보이시죠, 실장님?
네. <laughs>
아, 아까 말씀하신 게 세 명 잔다 그랬나요, 여기서? 네, 네 명?
여기서는 정말 네 명, 세네 명 주무실 수 있어요.
평수 두 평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저 앞에까지 보시면 저도 올라가 볼게요.
맞아요. <laughs>
와, 이 공간이 이게 지금 여기까지 굴곡된 부분까지 나오면 세 명 충분히 누울 수 있게 돼 있을 것 같아요.
네.
성인까지도.
네.
네, 그리고 창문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 공간에 수납 공간이 또 뒤에 들어가 있는 거죠. 열어봐 주시죠. 잠깐만. 수납 공간도 보시면 네, 이렇게 어, 되게 깊게 돼 있네요.
네.
어, 수납 공간이
사실 이것도 에이에스 같은 거 들어오게 되면 이제 고객분들이 수납 공간이 없게 되면 여기 이불을 이제 이렇게 깔아서 오세요.
네. 음, 음,
저희가 작업 같은 거 하고 에이에스 같은 거 할 때 이불을 접어서 어디다 이렇게 놔둘 때가 조금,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여기를 전면을 다 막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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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조금 답답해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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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래로 내렸어요. 아래에다 또 장을 넣어드렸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조금 아래 공간, 위에 공간을 활용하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정말 완성된 게 이렇게 위에다가, 그러면 아래 공간도 사용하고 위에 공간도 사용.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단열을 위해서 이렇게 또 엠보싱 카바까지 다 작업이 되어 있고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이 위에 제가 이 벙커에 올라와 있는데 이 벙커 위에 보시면 이 공간이 지금 팝업 텐트 공간이에요.
네. <laughs> 맞아요.
와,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여기서 설 수가 있어요.
맞아요. <laughs>
팝업 텐트 공간도 한 두세 명까지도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어, 당연히 이제 단열이나 난방이 보시면 무시동 히터가 그래서 올라오기 때문에 네, 네, 사 킬로그램가 또 차이가 있죠.
네. 네, 무시동 히터가 사 킬로그램예요. 네, 용량 이 킬로그램는 이 킬로그램 용량만큼 빼는 거고 사 킬로그램는 사 킬로그램 용량만큼 빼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양이 많아서 저희가 여기 벙커에도 넣어드리고 여기 위에 팝업 텐트까지 화장실 네 곳이 있어요, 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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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러면 제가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가구도 지금 보시면 약간 블랙과 화이트가 섞여 있거든요.
네, 저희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네.
얘는 지금 블랙 버전이고요.
어, 네.
그리고 화이트 버전이 있어요. 정말 깨끗하게 화이트한 버전이 있고, 얘는 약간 모던하고 그런 느낌의 블랙 버전으로, 저희 가구가 사실 도장 가구예요.
음, 네. 음, 아,
필름지가 아닌, 그래서 내구성도 좋고 칼라를 블랙이나 화이트, 무광, 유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음. 우리 하이 글로시라고 그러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선택하는 가구라서 요것도 선택할 수 있는데 가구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어, 가구는 저희가 저희 친인척이 삼십 년 동안 가구를 하신 분이 계세요.
네. 아, 아,
그분이 전담으로 맡아주셔서 가구는 또 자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근데 무엇보다 제가 여기서 봤는데 넓이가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여기 지금 카메라 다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 층, 이 층, 삼 층이라서 여기 보시면 일 층 해서 이 층 넘어왔다가 삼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이 차는 삼 층 캠핑카라고 <laughs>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 웬만한 모터홈보다 훨씬 큰 사이즈로 렉스턴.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두 가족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어요.
네. 네. 자, 그리고 제가 하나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보통 화장실이 이제 중간에 있거나 그런 빠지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이 코너가 개방감이 <laughs> 상당하네요.
네. 네, 맞아요.
화장실 아예 이쪽으로 빼버리면서 이쪽 공간이 개방감이 확 생겨버리는 거예요.
네. 네, 큰 창이 이렇게 있으니까 뷰도 정말 뷰 맛집입니다.
네. 어, 기역자 형식으로 돼서 가서 이렇게 서서 양쪽을 다 볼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밖을 보면서 할 수 있는.
네.
네. 아, 수전은 조금 작네요. 이거 좀 아쉽네요.
<laughs> 그래도 그 정도 사이즈로 칸에서 그 정도 사이즈의 수전이면은 <laughs> 네.
네. 이거 좀. 네. 어. 네. 청수 백칠십 리터 들어가니까요. 네. 설거지 뭐 밖에서 또 많이 하고 하니까 캠핑 하고 그러면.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인덕션이죠.
인덕션. 네.
인덕션.
기본으로 인덕션.
어, 배터리가 육백 암페어인데 태양광이 천이백 와트라서 인덕션 쓸 수 있다.
네.
그리고 인버터를 사 킬로그램짜리, 삼 킬로그램짜리 인버터.
인버터는 삼 킬로그래м.
네, 그래서 인덕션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냉장고가 보시면, 네, 이렇게 조금 작은 백 리터짜리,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문을 열고, 자, 좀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은 네, 이렇게. 네.
음. 아, 이렇게 화장실은 이제 고정식 변기, 고정식 변기와 네, 샤워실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샤워기는 어디서 들어가 있나요? 아, 여기 있네.
샤워기는 이쪽에 있고요.
아, 금색으로 네, 들어가 있는 샤워기까지.
네. <laughs>
그래서 샤워, 화장실까지 봤습니다. 이게 티비가 안쪽에서도 시청할 수가 있고 밖으로 뺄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관절이 빠지는구나. 아, 이렇게 돌아가서, 아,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네, 이렇게 밖에서. 네네.
여기 어닝 치고 이쪽에서 이제 생활을 좀 많이 하니까, 예, 내려서 보시면 살짝 내려보시, 기울여 보실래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티비가 시청이 가능하겠네요.
네.
아, 아이디어입니다. 위치가 여기라서 사실은 이제 요 위치이기 때문에 저기 소파 거실 쪽에서 시청도 가능하고 밖으로 빼면 야외 시청도 가능하게 일석이조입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실장님 이제 내부까지 봤는데 이 차량이 이천이십삼 년식이죠?
네. 네, 이번에 신형 안전검사 바로 받은 핫한 아이입니다.
네, 네, 네. 자, 프로모션은 몇 대까지 가능한 거예요?
프로모션은 저희가 일단 모든 분들께 적용해드리고 싶은데 씨피알 타이어 전국에 있는 게 지금 열다섯 대분을 저희가 확보해놨어요.
네, 네.
그래서 열다섯 대분은 우선적으로 작용, 적용해드리고 그 외에 이제 계약해 더 많은 분들이 계약해 주신다고 하시면 저희가 이 부분은 이제 가격대가 비슷한 다른 서비스로 대처될 수도 있어요.
아, 네. 음, 음.
<laughs>
아, 알겠습니다. 빨리 하시는 게 더 유리한 거네요. 이, 태, 이 타이어를 원하신다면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 징기스칸 자체 제작이죠. 네, 이 공장에서 직접 다 만듭니다.
네.
자체 제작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이오에이 초아.
네. 아, 네. 네네.
어, 얼굴이, 얼굴이 잘 안 나오네.
초아님.
<laughs> 초아님도 이 차를 구매하신 거예요?
<laughs> 네. 이 차로 기변하셨어요.
아, 기기 변경.
원래 저에게 브이칠십을 구매하시고 그때까지만 해도 사실 초아님인지 몰랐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번에 기변을 하셨어요.
어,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이제.
어, 저도 유튜브 봤습니다. 초아 씨가 만든 거 봤는데 조회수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초아님이 너무 억울해하세요.
어, 왜요?
자기 협찬 받아서 찍었다고 유튜브.
아, 본인 차인데.
아닌, 맞아요.
아, 오해하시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아이돌 스타도 선택한 <laughs> 캠핑크 징기스칸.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되게 군용 스타일의 칼라로 뽑으셨네요.
네, 약간 밝은 이미지의 초아님이랑 되게 잘 어울리시고, 초아님이 정말 캠핑에 엄청 진심이세요, 진짜.
어. 음. 아. 아, 그래서 그러게요.
그래서 <laughs> 카키색은 진짜 캠핑에 진심인 사람들이 선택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언젠가 한번 콜라보 한번 해보기를 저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초아님의 선택한 징기스칸, 네, 브이 칠십 케이, 네, 모델 렉스턴 칸 어, 일체형 모터홈 지금 가성비도 괜찮습니다.
칠십 케이. 네. 네.
그래서 선택하시길 바라겠고, 연락처는 그럼 어떻게 연락해야 됩니까?
공일공 구사구오 공구오오.
네, 네, 네. 그리고 검색창에 캠핑크 쳐도 되고요.
네, 맞아요.
제품을 보겠다 하시면 화성으로 와야 되죠. 네, 주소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어, 경기도 화성시 양감면 요당리 오팔이 다시 칠입니다.
네, 네, 네. 오시면 제품 볼 수도 있고, 계약하면은 생산 기간 얼마나 걸리죠?
어, 지금 사실 저희가 삼월까지는 꽉 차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좀 또 대기자분들이 있어요. 이제 내일도 또 세 분이 오셔서 하신다고, 그렇게 되면 아마 그 후로 보시면 한 오, 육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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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 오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인기 만땅이네요, 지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징기스칸, 네, 차량 잘 살펴봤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